안녕하세요 여러분, 바이제이입니다. 오늘은 짠! 지제스튜디오 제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박수! 이게 무슨 일이냐면요, 제가 여러분들의 사랑에 힘입어 <laughs> 힘입어 제가 협찬, 협찬 의뢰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부 제품을 협찬받아 사용을 하면서 이렇게 홍보를 겸한 리뷰를 어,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택배를 보내주셨는데 지금 이렇게 잘 잘라놨거든요. 너무 궁금한 거야. 미치겠는 거야 지금. 그래가지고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가 이렇게 툭 떨어져? 뭐가 많, 많아요. 이게 두께가. 자, 일단 요거는 잠시 두고, 이거는 이번에 배, 잘 제공받은 게 아니거든요. 음. 마스킹 테이프까지 있어. 미쳤나봐, 미쳤나봐. 어떡해, 어떡해. 일단은 이렇게 또 코로나 바이러스 방지를 위한 소독용 에탄올 스왑까지 넣어주셨고요. 요거는 뭐지? 칼선이 들어간 스티커인데 패턴이, 패턴이 너무 감성적이다. 이렇게 칼선이 들어간 하트 스티커가 이렇게 세 장이 들어있고요. 이거는 리무버블 스티커인데 귀엽네. 어머나. 여기 보니까 이제 지제스튜디오의 컨셉에 대한 설명이 약간 있는 것 같아요. 음. 요렇게 요건 뭔가 보너스 같은 느낌이죠. 요거, 요거, 요거 이렇게 챙겨주셨고, 어, 나 이거 어떡하지? <laughs> 너무 흥분이 돼서 제가 이렇게 제대로 뭔가 문구 제품 협찬을 받아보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되게 지금 떨리고 긴장되는데 너무 좋고 막 어떻게 설명을 못하겠네. 이거는 피치 테이프라고 테라조 패턴인 것 같아요. 테라조 패턴의 얇은 마스킹 테이프인데 이따, 이따가 뜯어서 스크랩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둥! 이게 그 주된 제품이겠죠? 어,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짠! 왜 이렇게 많아? 도대체 몇 개를 주신 거예요? 와, 대박. 그냥 종류별로 그냥 다 주, 다 쓸어서 막, 와, 어, 어떡하지? 이렇게 여러분 지제스튜디오의 스티커를 사용해 볼 수 있는, 어, 어, 나 떨려. 사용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박수! 뭔가 제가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받아서 써보면서 많은 분들에게 소개도 해드리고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된다는 게 이렇게 막 벅찬 일이 될 줄 몰랐는데, 아, 진짜 감사드립니다. 모든 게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네.
보니까 제가, 제가 원래 좀 알스, 스스 이런 거 안 쓰잖아요. 왜냐면 저는 또 이렇게 막 인력 만들어 쓰고 이러다 보니까 알스랑 수스, 알파벳 스티커와 숫자 스티커를 쓸 기회가 많지 않고 잘 안 쓰게 되고, 그리고 구매를 잘 안 하게 되었는데, 여기 이 스티커들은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이건 진짜, 이건 뭐 어떻게 설명을 못하겠는데 너무 예쁜데 특이해요. 색종이를 잘라 붙인 것 같은 느낌? 제가 이전에 이 지제 스튜디오를 어디서 알게 됐냐면 대구에 있는 맹그리다 샵에서 그때 구매를 하고 받은 스티커인데, 그때 이제 샀던 스티커가 뭐였냐면 요 스티커들이었거든요. 지금은 이건 판매를 안 하시는 것 같던데, 이 콜라주 스티커가 너무 느낌이 좋고 예뻐서 아, 이런 브랜드가 있구나라는 걸 이제 처음 알았어요. 근데 이 콜라주 느낌 패턴이 진짜 너무 너무 예쁜 거예요. 세련돼 보이고. 그런데 여기서 새로 나온 이번에 엄청 핫한 그 스티커가 바로 이 콜라주 알파벳 스티커입니다. 이번에 숫자도 나왔고 대문자도 나왔어요. 제가 봤을 때 이 스티커는 그냥 있어야 돼요. 음, <laughs> 너무 예쁘잖아. <laughs> 와, 진짜 예쁘다. 근데 색깔별로 이렇게 다 하나하나 천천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 얘는요, 어, 로즈 골드박이에요. 심지어 로즈 골드박. 알파벳 로즈 골드박. 골드박 아니고 로즈 골드박인데 테두리에 이렇게 골드로 박이, 박처리가 되어 있는 건데요. 요즘 이게 또 그 뭐지? 폴꾸라고 해서 폴라로이드 사진 꾸미기 할 때 이런 스티커들 많이 쓰시더라고요. 패턴이 뭔가 이렇게 패턴이 약간 수채화 물감이 번진 듯한 느낌? 그래서 더 뭔가 더, 더 감성적으로 보이고, 약간 이게 뒤가 비치는 스티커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투명에 가까운 스티커라서 배경을 어떻게 깔아서 쓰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확확 달라질 것 같은 그런 예쁜 스티커. 그 다음 이것도 지금 홀로그램이 들어있고 박, 박처리가 되어 있고 반짝이가 되어 있는데, 얘는 실버로 지금 테두리에 박처리가 되어 있거든요. 얘 이름은 머메이드 하트 스티커입니다. 아, 근데 잔 반짝이 보이시나요? 영롱, 영롱하여라. 와, 이것도 막 그런 사진 꾸미기 할 때 쓰면 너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얘는 홀로그램. 얘는 홀로그램이고, 이게, 아, 와, 재질도 진짜 이게 되게 보들보들하다. 나 막 삑삑거리는 <laughs> 그런 재질. 알죠? 왜 좀 약간 비닐틱한 그런, 그런 재질인 줄 알았는데 그런 것도 아니고 뭔가 보드러운, 와, 그런 재질. 예쁘다. 근데 사실 받았는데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아요. 이거 나 쓰면서 리뷰해드려야 되는데 <laughs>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아. <laughs> 그 다음 요거는 패턴이 잘 안 보이죠? 아, 패턴이 안 보이는데 칼선이 잘 안 보이죠? 이거는 테라조 패턴인데 요즘 또 요게 핫하더라고요. 테라조 패턴에 보시면 칼선이 들어간 알파벳 스티커입니다. 알파벳 스티커고요. 얘를 뜯어서 보여드릴 수 있을까? 이건 칼선 배경을 뜯어내기가 너무 아깝다. 어, 굉장히 칼선이 얇게 들어가 있고, 어, 움직이지 마. 이렇게 엄청 얇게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패턴이 이제 깔려 있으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얇은 알파벳들이 있습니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아, 진짜 얘는 좀 고급진 느낌? 음. 그리고 이거는 얘는 크림이라고 되어 있는데 알파벳 스티커 크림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아마 색상이 좀 크리미한 느낌이라서 그런가 봐요. 이것도 역시 칼선이 들어간 알파벳 스티커인데 아까 이 테라조 패턴에 비하면 각진 알파벳입니다. 이런 거는 또 써주기 참 만만하죠? 각진 알파벳. 이렇게. 오, 칼선 너무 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A, B 이런 안쪽, 안쪽에도 지금 칼선이 다 들어가 있어서 뜯어내 보겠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알파벳 스티커나 숫자 스티커는 눈독을 잘 안 들이는데 이유가 뭐냐면 사실 너무 예쁜 게 많지만 제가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또 너무 예쁘면 또 사람이 마음이 달라지겠죠? 아, 진짜 예쁘다. 얘는 크림이었어요. 그리고 얘는 유일하게 알파벳이나 그런 스티커가 아닌 사진 스티커인데 온더스트리트에서 서울 버전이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면 아마 다른 도시 버전도 나오지 않을까요? 라는 기대를 걸어보는. 세상에! 지금 스티커 뒷대지 지금 어? 저 뭐 잘못 본 줄 알았어요. 스티커를 뺐는데 스티커 또 나온 줄 알았어. 지금 뒷대지에도 이렇게 사진을, 와, 센스 갑이십니다. 어머나, 이렇게 뒷대지까지 신경 쓰신 요 스티커의 이름은 서울 스티커입니다. 굉장히 심플한 이름, 기억하기 쉽죠? 음, 물, 음. 칼선이 이렇게 네모로 다 들어가 있고요. 근데 저는 요 글귀를 쓰고 싶어서 아마 칼선대로만 쓰지는 않을 것 같아요. 글귀를 잘라서 쓸 것 같아요. 이렇게 무심하게 도로의 모습을 담았고 벽 이런 거, 뭐 전봇대, 건물, 근데 너무 감성 터지는 스티커. 다만 아쉬운 게 있다면 요 하나하나의 크기가 정말 작다는 점.
가로가 일 점 팔? 일 점 팔 정도 되는 작은 스티커. 근데 너무 예쁘다. 저 사진 잘 찍으시는 분들 되게 부러워요. 사진 감성적으로 찍으시는 분들 너무 부러워. 이렇게 알파벳 스티커와는 다른 느낌의 이런 사진 스티커도 나온다는 점, 지제스튜디오의 감성입니다. 자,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들이죠. 요 콜라주 알파벳 스티커들을 한번 볼 텐데, 일단 얘들은 칼선이 다 들어간 종이 조각 모양의 각기 다른 폰트로 알파벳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한 장씩 있고 가격은 이천오백 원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콜라주 알파벳 스티커가 너무 핫해요, 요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걸 사용 많이 하시던데, 요즘은 이제 그 너무 수스와 알스가 보편화되다 보니까 다들 비슷비슷한 디자인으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딱 지제 스튜디오만의 감성으로 특이한, 특이한 스티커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너무 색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우와! 스티커 뒷대지. 나 뒷대지 이거 잘라서 써야 된다. 이건, 이거는 써야 된다. 와, 이거 설마 다른 것도 다 이렇게 돼 있나? 하나 뽑아볼까요? 맞네. 이렇게 같은 스타일로 이 뒷대지를 꾸며놓으셨어요. 이거는 와, 이건 정말 센스. 어, 너무 예쁘다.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기본 타입입니다. 기본 타입. 보시면 칼선 다 들어간 거 보이시죠? 콜라주 느낌 낭낭하게 꾸밀 때 진짜 찰떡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는 기본이고요. 이렇게 두 가지 다른 색깔이 있는데 이 기본을 바탕으로 해서 요 두 가지는 얘는 하이틴, 얘는 브릭입니다. 이렇게 역시 똑같은 디자인인데 색감이 달라요. 아, 저는 진짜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을까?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쁩니다. 진짜 이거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아. 어, 아, 진짜 진짜 제가 지금껏 본 알파벳 스티커 중에 제일 유니크한 그런 느낌이에요. 요거는 쨍한 색감이었다면 그 다음에 얘는 약간 파스텔 톤. 파스텔 톤인데 오션 파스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오션 파스텔. 역시 저의 one pick은 이거예요. 뭐 두말할 것 없이 이겁니다. 저는 이런 색감 너무 좋아요. 다만 여기에 지금 A자가 좀 연하게 나왔죠. 요거는 구매에 참고해달라는, 어, 따로 공지가 있더라고요. 직접 보면 약간 A가 잘 안 보여요. 음. 흰 글씨라서 그런가 봐요. 그래도 예쁘잖아요? 여기는 파스텔, 베이비 파스텔 톤이라서 은은한, 은은한 콜라주에 쓰면 예쁠 것 같습니다. 얘도 설마 뒷대지 이걸로 되어 있나? <gasps> 맞네. 어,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 센스 있으셔. 저는 이 뒷대지도 너무 <laughs> 마음에 드는데요.
뒷돼지에 지금 반한 거야, 나? 스티커보다 뒷돼지, 와, 진짜 예쁘다. 뭔가 잘라서 딱 쓰게 만드신 것 같아. 이게 뭐, 저 하나라도 허투루 이렇게 넘기지 않은 그런 디자인이 예쁘게 보이는군요. 그 다음 이제 이게, 이게 먼저 나왔고 소문자가 그 다음 대문자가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대문자 나오면서 숫자도 역시 같이 나왔습니다. 아니, 알스가 나오는데 수스가 빠질 수 있느냐 요런 거겠죠. 요거는 시트러스를 테마로 한 상콤한 콜라주 숫자, 콜라주 대문자입니다. 아니, 콜라주를 이거를 바탕으로 한 요런 조각 스티커를 냈다라는 요 디자인 진짜 정말 예쁘다는, 예쁘다는 말 오늘 한 몇 번 하는 거니? 크, 설마 이것도 뒷돼지 대문자로 되어 있나? 크, 역시 너무 예쁜 스티커, 뒷돼지까지 예쁜 스티커. 얘는 이제 대문자라서 좀 소문자보다 약간 사, 살짝, 살짝 크기가 크고 그렇기 때문에 스티커의 개수가 약간 줄어든 그런 아쉬움이 있죠. 원래 스티커는 양이거든요. <laughs> 질보다 양인 것인가. 자, 여기 역시 칼선 다 들어가 있고요. 예쁘죠? 같은 색과 같은 계열로 숫자. 숫자는 뒷돼지 어떻게 되어 있을까? 아, 요건 똑같네. 요거는 이렇게 숫자. 아, 숫자 너무 예쁜데. 센스 있으시다. 일과 이와 삼과 영을 많이 주셨어. 요런, 요런 게 이제 그 제작자의 센스거든요. 다꾸를 하시는 분들만 아는 그 일, 이 기근 현상. 그거를 이렇게 해소할 수 있는 그런 스티커였습니다. 지금 이렇게 제가 마스킹 테이프를 뜯어서 한번 붙여봤거든요. 색깔은 이런 식으로 어, 핑크 바탕에 주황색과 다홍색, 흰색 그런 느낌이 이렇게 조각이 흩뿌려진 테라조 패턴이고요. 색감이 이렇게 되게 이런 콜라주 스티커들이랑 어울리게 잘 뽑힌 것 같아요. 아마 같은 라인으로 생각을 하시면서 디자인을 하시고 색감을 만드셨나 봐요. 그래서 엄청 어우러지는 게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만 지금 이렇게 딱 놔둬도 예쁘니까 요, 요대로 이렇게 하나 딱 붙이면 다꾸 끝! 이렇게 될 것 같은? 음. 마스킹 테이프 질도 좋고 마음에 듭니다. 아, 마스킹 테이프 두께가 살짝 얇은 두께거든요. 네, 일반 두께는 아니고 일 점 이? 일 점 이네. 폭이 일 점 이예요. 보통 우리가 쓰는 마스킹 테이프 두께들이 거의 일 점 오 정도의 마스킹 테이프들이 많으니까 일 점 이면 살짝 얇은 두께죠. 근데 예쁘다. 아마 이것도 다른 색깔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여기까지 제가 제공받았던 지제스튜디오의 스티커들이었고요. 요거는 그 전에 샀던 저의 지제스튜디오의 제품이었습니다. 요걸 이용해서 이제 다꾸를 해봐야 할 텐데 어, 오늘은 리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제가 요걸 이용한 다이어리 꾸미기를 제대로 한번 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음, 사실 지금 이거 뜯고 나서 너무 흥분해가지고 머릿속이 새하얘져서 이걸 어떻게 매치를 해서 얼마나 예쁜 다꾸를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갑자기 뭔가 부담이, 부담이 확 오는 그런 느낌? 근데 너무 예쁘니까 뭐 어떻게 써도 예쁘겠지만 그래도 뭔가 더 예쁜 걸 보여드리고 싶은 그런 욕심에 아, 말도 버벅거리네. 아무튼 요걸 이용한 다꾸를 다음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이 자꾸 꼬여요. 죄송해요 여러분. 너무 흥분해서 그래요. <laughs> 지제스튜디오 작가님의 인스타그램과 네이버 스토어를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요. 한번 달려가셔서 구경을 해보시고 개인적으로는 요, 요 스티커를 저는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제가 진짜 간만에 취향 저격한 그런 알파벳 스티커를 만난 느낌이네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